안녕하세요, 크롱입니다. 제가 오늘은 잼아가씨 언니랑 교환할 후, 교환할 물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 보내요 크롱이라고 적어놨고요. 여기 받는 분 잼아가씨 언니랑 여기 주소가 <laughs> 이렇게 있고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라는 메시지를 적어놨어요. 이렇게 안전배송 도무송도 두 개 붙여드렸고, 이 택배봉투 크기는 그 에이포 사이즈만한 크기입니다. 두께 샷은 이 정도 되고요. 이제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속샷이고요. 안에는 이렇게 있고 뚜껑 안에는 이렇게 비었습니다. 이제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건데 첫 번째로 봐주세요. Letters <laughs> and checklist라고 써져 있어요. 여기는 비공개 편지랑 공개 편지 체크리스트 써져 있고요. 이렇게 두께가 엄청 없어요. 이건 첫 번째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샘플 다섯 개하고 코팩 한 개고요. 두께샷입니다. 이건 포피쿠키인데요. 이거는 하나 더, 포피쿠키는 하나 더 추가가 될 거예요. 이건 디아이와이 일곱 개고요. 두께샷입니다. 그리고 이건 완전 똥으로 꾸몄고, 이거 떡믹 여섯 동안 세 장씩 해서 총 열여덟 장입니다. 이것도 똥으로 꾸몄고, 여기 안에 포장용품들이 들어있어요. 두께샷이고요. 그리고 이겁니다. 난 두께샷이고, 여긴 소소 터지는 목걸이가 있어요. 진짜 소소하고요. 그리고 이건 택배봉투 네 장입니다. 민트색 두 장, 남색 두 장 넣어드렸고요. 이건 렛미 무등부 열세 장입니다. 저컬 고컬까지 있고, 이렇게 미니 사이즈도 있고요. 뒤에는 이렇게 있고, 이렇게 모서리 마감도 해주었고요. 이런 식으로 도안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네, 이렇게 해서 총 전체 샷이고요. 어, 카톡으로 이제 잼아, 잼아가씨 언니가 저한테 준 물품 받는데 너무 푸짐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너무 소소하게 줬는데 언니가 너무, 너무 푸짐하게 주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 미안하고 고맙다는 마음이 드네요. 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포피쿠키는 한 개 더 들어갈 거고요. 이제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다시 넣어주고 왔고요. 이 택봉은 어, 포피쿠키는 내일 하나 더 사고 넣은 다음에 다시 마감을 해줘서 그 마감한 거를 또 잼아가씨 언니한테 그 카톡을 알려줄 거고요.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. 안녕!